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방이 삐까삐까하죠? 엄마 아빠가 꾸며줬어요. 방 소개는 다음 영상에 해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랜만에 랜덤박스를 뜯어볼 건데요. 랜덤박스, 어, 스퀴시, 스퀴시는 이미 알고 서비스가 있는데요. 서비스는 맨 마지막에 뜯을게요. 자, 여기 중에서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여기에서 제가 뜯어볼게요. 가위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응. 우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절취선이 돼 있고요. 뭐, 무슨, 자, 골라볼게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아, 알아맞혀 보세요. 딩동딩동 똑똑 박사님. 파란색 먼저. 파란색은 뭐가 들어있을까? 이 중에서 한 개가 들어있을 거죠. 여기 중에서 하나가 들어있을 건데요. 뭐 들어있을지 궁금해요. 우와! 아이스크림이 들어있어요. 근데 아이스크림이 있었나? 어. 아, 한 개 더 있었네. 아, 한 개 더 뜯어볼게요. 이거는 유니콘인 것 같아요. 아니네. 틱톡 젤리네. 그럼 유니콘은 어딨지? 우와, 귀엽다. 엄마 고마워. 우와. 아, 스퀴시였구나. 나는 그냥 파, 톡톡 하는 팝잇인 줄 알았는데. 음, 이게 제일 말랑, 이게 더 커. 이거 뜯어봐요. 저도 몰라요, 근데. 어? 설마, 유니콘이다. 우와. 이게 제일 잘 만들었다, 엄마가. 이거 진짜 느낌 좋아. 마지막 딱딱하고. 빨강. 뭐지? 어? 파인애플이다. 음, 너무 귀엽다. 자, 뭐 들어, 자, 아래 뭐 들어있는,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이거 서비스. 서비스 뜯어봐요. 어, 근데 내가 만든 건데 모르겠네. 어디에다가 버려? 아, 잠깐, 버리자. 너무 느리게 버려서 제가 갑니다. 이거는 저도 몰라요. 제가 만들었는데. 웃기, 웃기죠.
그냥 사람인데. 그냥 사람을 넣었구나, 내가. 자, 아래 뭐 들어있게요? 짜잔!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런 게 들어있어요. 어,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음. 자, 여러분들은 여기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요? 일단 사람은 꼴등일 것 같은데. 뭐야? 아이언 가우. 그리고 또 어디 갔지? 어디 갔어? 내가 꺼냈는데. 아, 여기 있고, 그 다음. 아, 다 있구나. 자, 여기 중에서 어, 어떻게 더 좋아요?